자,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조금 격식을 차리고 리뷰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은 일단 닉네임부터 주인분이 첼시 박물관이야. 예, 약간 첼시의 역사를 담았다. 첼시의 모든 게 담겨있는 약간 그런 계정인 느낌인데, 일단 여러분들 일단 우리 주인분 팀 보시면은 진짜 지립니다. 일단 오버롤이 무려 이백십육, 구단 가치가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조, 십조, 백조, 백십이조. 뭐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오늘은 어, 서버 최강 첼시 계정 리뷰입니다. 어, 우리 주인분 닉네임이 또 첼시 박물관이시니까 조금 격식을 차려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진짜 어, 지긴다 그냥. 이거는 여러분들 어 표현할 방법이 이거밖에 없어요 그냥. 와, 아니 이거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이거 공짜 카드들 아닙니다. 공짜 아자르 아니고 공짜 드록바 아니야. 와, 근데 칠진이랑 육진이시네. 파머 팔진에 램파드, 에시앙, 애슐리콜 전부 이터널인데 칠진이죠. 별발락 칠진. 와, 이거 아니 요 조합은 저도 갖고 있는 조합인데 저보다 훨씬 좋으신 전부 다 칠진. 그리고 와, 국기체어도 칠진. 진짜 첼시의 모든 그런 정수를 담고 있는 팀이네요. 감성도 챙기고 성능도 챙기고. 와, 아니 드맨이 이게 페이스가 삼백이십육이 슈팅 삼백이십 찍히네. 제가 또 드록바를 삼진 상태로 써봤었는데 와, 이거를 육진 십강 육십삼 스쿤이요? 이거는 진짜 말이 필요 없는 카드일 것 같은데? 예감의 라브, 원래 예감 라브인가? 아니 여러분들 드록바 원래 예감의 라브 아니잖아. 화려한 게 이게 중거리 슛 선호네. 도대체 뭘 먹이신 거야? 예감의 라브 달라면은 이터널 키우셔가지고 매기신 것 같은데? 아니 그러면 얘 거의 라브 제로만 이거 하나에 이천억 삼천억이 들어갔다는 거 아니야? 와, 아자르 칠진. 제가 이거 아자르 출시하고 찐 아자르는 써본 적이 없거든요? 페이스가 삼백오십이야. 야, 이거는 이터널이 아니야 그냥? 와, 아자르 칠진 이거 노포라크. 얘도 예감의 페마의 중거리. 와, 와, 이거 저 오진만 써도 되게 좋았는데 이게 팔진이네요. 이조 오천억? 와, 이건 진짜 감탄밖에 안 나온다. 그리고 별발락. 진짜 이터널이 부럽지 않네요 이거는. 딱발만 빼면은 이거는 이터널 뺨 따고 세 번 갈기고 뒤로 돌아서 한 번 더 갈기고 그냥 어? 이터널 필요 없죠. 이터널 램쪽이 칠진. 와, 스텝 봐라 진짜. 뭐 이터널 같은 경우는 특성은 워낙 좋으니까. 아니 에스오에스양 오진 정도만 써도 날라다니는데 이터널 칠진 풀강 풀콘이면은 이거는 뭐 말이 더 필요할까요 여러분들? 에시앙이 진짜 활동량으로 찢는 선수예요 그러는데 이거는 진짜 그냥 선수를 찢어버리겠는데? 제가 에프씨 모바일 하면서 애슐리 콜 이터널 칠진 키우시는 분 처음 봤어요. <laughs> 와, 요거를 또 키우시네. 이게 첼시 이터널이 좋은 게 스타포인트가 좀 낮다 보니까 이터널을 세 개나 넣을 수 있는 게 또 되게 장점이네요. 그리고 뭐 라이트백에 센추 리제랑, 야, 에스오 카르발류? 카르발류는 워낙 또 사기여가지고. 와, 챔디거 디거도 진짜 개 좋은데, 와, 요것도 수비랑 피지컬 봐라. 그리고 키퍼의 체육까지. 일단은 이 멋진 단일팀 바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검색이 좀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럴 때 지금 영상 밑으로 가셔가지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이쁜 댓글 남겨주시고, 잠보형 너무 영상 재밌어요, 잠보형 너무 잘생겼어요. 차은우 달 비랭크 상대가 없어서 우리 클랜원분들 몇 분 납치해 왔습니다. 어, 우리 클랜원분들이랑 좀 가봐야겠다. 아자르 열렸다. 각 나왔다. 어! 어, 잠깐만, 저, 어? 램, 램쪽이! 그렇지! 좋아, 좋아. 어, 램쪽아. 아니, 아자르가 갑자기 똥을 싸버려가지고 뭐 하는 건가 했네. 어, 램쪽아, 넌 역시 다 계획이 있구만. 그렇지, 카르발류. 발밑 깔끔하죠. 그렇지, 애쉬. 와, 애쉬양 진짜 발밑 수비 미쳤다. cutback 주고, 크레스포 주고, 드맨 주고, 마무리. 와, 진짜 이거 지렸다. 이거는 이게 첼시 연계죠, 여러분들. 파머가 애시앙 cutback 주고, 애시앙이 크포 주고, 크포가 딱 드맨한테 주는 저 각. 아, 이거 진짜 너무 완벽했다. 드맨 한번 따보자. 어? 와, <laughs> 이거는 뚝배기를 올리려고 한 거긴 한데 오히려 이거는 에이아이가 판단을 잘했죠. 뒤에 램파드 한번 줘보고, 여기서 이제 램파드가 파워슛. 진짜 이 맛이다. 램쪼가 너무 그리웠다. 와, 이 뽕맛 지금 몇 개월 만이냐. 램쪼기 파워슛. 여러분들 뭐 그렇게 대단한 파워슛은 아니지만 <laughs> 수비수 고장났는데? 키퍼도 절망해버리는데? 아, 아무튼 진짜 그렇게 대단한 파워슛은 아니지만 저 파워슛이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가자. 와, 아니, 아, 잠깐만, 그걸로 파워슛을, 어? 패스, 나 패스 버튼 안 눌렀는데? 어? 오잉? <laughs> 엥? <laughs> 뭐야? 아니, 저 파머 패스 버튼 안 눌렀거든요? 근데 갑자기 애슐리 콜한테 공을 줘버리더니 커서로 다 뚫어버리네? 뭐지?
파워슛. 와, 진짜 이 맛이지 드록바 그냥. 와, 시원하다 그냥. 와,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 깔끔하다 이 한마디로 딱 되네요. 어, 군더더기가 없다.
Can you leave a message?
그렇죠? 그렇지. 와, 이 실리크 발밑.
Wrapped around in summertime, yeah, yeah.
어? 아니 뭐야?
To know we'll fall in lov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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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레스포. 어, 뭐야? 개 빠른데? 존나 빠른데?
Whenever you
이걸 넣어? 와!
stimulate your mind,
야, 이거는 잘못된 거 아니야?
you got me going crazy.
아니, 수비수가 훨씬 먼저 빨리 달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저거를 앞질러서 뺏은 다음에 넣어버리네?
Jump, jump on it.
딸깍? 그렇지. 아, 게임이 쉽다. 그래, 역시 이렇게 좋은 팀은 여러분들 만들려고 하면 안 되고 딸깍을 했어야 돼. 내가 좀 이 팀을 잘못 썼네. 딸깍 해야지, 이런 팀은.
Put 'em up, put 'em up.
어? 파울 아니야? 와, 파울이 아니네 이게? 몸으로 그냥 갖다 박았는데?
Never know it.
슉. 와, 아자르 드리블. 와, 안 밀려, 안 밀려. 경이롭다 진짜. 끝. 와, 아자르 너무 좋아 진짜. 이거 가지고 싶다. 아니, 드리블 여러분 미쳤어요 그냥. 만약에 나중에 영챔스 해가지고 첼시로 이 팀에 나오신다? 그러면은 전 그때 진짜 이 팀 무조건 잡을 겁니다. 이 팀 잡고 이거 잡으면 진짜 우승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무튼 너무 잘 사용했고 <laughs> 제 본캐 첼시도 열심히 달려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You got me going crazy now, falling into you. 'Cause you're on my mind. Jump, jump on it. Put 'em up, put 'em up, come and show me. I guess we'll never know it. All, all on it. Put 'em up, put 'em up.